견줄 수 없는 차별화된 기술력, 고객 맞춤형 서비스, 늘 새로운 시장을 선점하고 선도하는 기술혁신 기업 이레테크. 이천칠 년 설립된 이레테크는 전기, 전자, 반도체 등 다양한 산업 현장에 필요한 장비 개발에 주력해왔으며 연구개발 전담부서를 통해 신규 장비 개발에 주력하며 우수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신성장 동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레테크는 이화학 장비와 산업용 기기 및 반도체 장비를 생산하고 있으며 신규 사업으로 의료 관련 기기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는 물론 다양한 글로벌 기업 및 연구기관들과 거래 중이며 이레테크는 다양한 고객들의 요구사항에 맞는 장비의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설계 및 제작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이제 연구개발을 하는 사람들은 어, 연구 목적에 맞게 다양한 연구를 수행하다 보면 기존에 있던 장비를 좀 어, 목적에 맞게 개조하거나 좀 바꿔서 사용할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어, 저희 목적에 맞게 이제 장비를 수정하는 부분에 저희 같이 이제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이 하다 보면 장비의 성능이 오히려 떨어질 수도 있고 또 안전 문제가 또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전문가들을 좀 만나서 우리의 니즈에 맞게 장비를 새로 제작을 하거나 기존의 장비를 또 바꾸는 부분에 조언을 듣고 또 그런 우리의 니즈에 맞는 장비를 새로 개발해 줄 수 있는 파트너를 만날 수 있으면 참 좋거든요. 이레테크에서 어, 우리 목적에 맞는 그런 장비를 이렇게 개발해 줄 수 있다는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참 많이 반가웠고요.
이레테크는 고객의 니즈를 연구로 이어나가고 있으며 그 결과 반도체 및 첨단 산업 장비뿐 아니라 최근 신사업으로 의료 관련 기기 분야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이레테크는 마침내 의료 폐기물 분쇄기 개발에 성공하였습니다. 환자의 치료 과정에서 발생되는 의료 폐기물은 일반 폐기물에 비해 처리가 엄격하고 이동이 제한되다 보니 그 어느 때보다 의료 폐기물 처리의 필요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당사에서 개발한 의료 폐기물 분쇄기는 챔버 내부의 블레이드를 통해 폐기물을 고르게 분쇄하고 microwave로 멸균 처리가 가능하여 후속 처리가 용이하고 안전합니다. 특히 제품의 크기를 고객이 원하는 크기로 커스터마이징 설계하여 이레테크의 제작 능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고 있습니다.
장비 제작 단계는 어, 설계, 그리고 자재 검수, 제작, 그리고 납품, 어, 이 네 가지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설계 단계에서는 고객의 요청사항을 반영한 설계를 진행하며 어, 발주와 자재 구매 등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서는 어, 가공품 검사와 자재 구매품 검사를 진행합니다. 어, 이러한 사전 준비와 갖가지의 검사가 끝나면 드디어 제작에 돌입하는데요. 이때부터 용접과 가공이 이루어지며 후처리 후에 조립 과정과 전기 작업 및 제어 프로그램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또 마지막인 납품 단계에서는 저희가 자체적으로 장비의 품질 검사를 위해 시운전이나 또 여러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또 엄격한 기준을 통과한 장비만 고객사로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연구를 가장 잘 이해하는 기업, 시대의 요구에 빠르게 성장하는 기업. 현재의 기술력에 안주하지 않고 더 나은 제품과 서비스를 선보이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